안녕하세요. 육아하며 자기개발하는 육자부입니다. 여러분들은 돈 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돈 관리라는 게 잘 벌고, 잘 쓰고, 그리고 잘 모으는 건데요. 전 육아로 인해 외벌이 가정이 되다 보니 수입은 줄었는데 지출만 늘어나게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저축을 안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좀 더 돈을 잘 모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제2금융권의 세금 우대 혜택을 알게 되었고, 저는 지금 새마을금고를 이용하고 있어요. 예전에 예금이나 적금을 이용하면서 생각보다 많이 빠지는 세금에 실망이 되더라고요. 근데 세금 우대 혜택은 이런 부분에서 큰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지금은 만족하면서 이용하고 있어요. 세금 우대 혜택 같은 경우는 누구나 돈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서요. 제가 알고 있는 정보 같이 공유해 볼게요. 먼저 은행을 이용하면서 자주 듣는 비과세, 세금 우대, 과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후 시작할게요. 금융 관련 정보들을 보면 비과세 상품 또는 비과세 혜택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세금 우대 혜택과 비과세 혜택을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요. 그 차이를 설명드릴게요. 먼저 비과세란 일반적으로 예적금에 이자가 붙으면 그 이자에 소득세 14%, 주민세 1.4%, 총 15.4%의 세금이 붙게 돼요. 우린 은행에서 이 세금을 빼고 남은 금액을 갖게 되는데요. 비과세는 이 세금이 붙질 않는 걸 말해요. 보통 비과세 종합저축이라고 말하는 상품이죠. 비과세 혜택의 대상자는 만 65세 이상이거나 장애인, 국가유공자 또는 사회적 약자를 위한 혜택으로 1인당 5천만 원까지 모든 금융권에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세금 우대 혜택은 무엇일까요? 만 20세부터 만 64세까지 제2금융권에서 세금 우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1인당 3천만 원까지 2금융권 전체 통합으로 이자에 대한 주민세 1.4%만 내시면 돼요. 그리고 과세라는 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정해진 세금을 납부하는 거를 얘기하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세금 우대 혜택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새마을금고의 세금우대 혜택을 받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가까운 새마을금고로 가시면 돼요. 먼저 해당 지점이 내 거주지와 같은 지역이거나 또는 직장 주소가 같아야 해요. 서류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지점에 직접 전화하셔서 필요한 게 무엇인지 미리 알아보시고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지점별로 회원가입에 필요한 출자금이 있기 때문에 그 금액을 미리 확인하시고 준비해 가셔야 합니다. 출자금을 납부하셔야 출자금 통장이 발급이 되고 그렇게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세요. 이 출자금은 소멸이 되는 게 아니고 나중에 해지하실 경우에 찾으실 수 있는 금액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새마을금고는 세금 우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1인당 정계자 3천만 원까지는 세금 우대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자소득세 15.4%가 아닌 주민세 1.4%만 내고 돈을 찾으실 수 있는 거죠. 저 역시 이런 부분 때문에 새마을금고를 이용 중이에요. 예전에 1금융권 은행에서 적금 만기에서 기분 좋게 돈을 찾으러 갔는데 이자 부분이 꽤 많이 빠지더라고요. 예를 들어 1,000만 원 목돈을 예금한다고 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똑같이 이자가 20만 원이어도 은행은 30,800원을 내지만 새마을금고 세금우대 혜택을 받으면 2,800원만 내시면 돼요. 모든 예적금의 이자들은 큰 차이가 없어요. 다만 세금에서의 차이가 실수령액이 달라지는 거죠. 이왕 같은 목돈을 넣어두시는 거라면 세금 우대 혜택을 받는 게 더 이득이신 거죠. 1인당 3천만 원까지 적용되는 세금 우대 혜택을 조금 더 잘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예금과 적금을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가입하시는 순서를 알고 하시면 돈을 조금 더 모으실 수 있어요. 적금만 가입하신다면 적금을 세금 우대 혜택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목돈이 있어서 예금도 하고 매월 적금도 하실 계획이라면 어떤 걸 먼저 해야 될지 고민되실 거예요. 매월 이자가 나오는 적금을 세금 우대로 할까 아니면 예금을 할까 고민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정답은 목돈을 예금으로 세금 우대 혜택을 먼저 받으시고 남은 금액에 여유가 있다면 적금을 세금 우대로 추가로 넣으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2,400만 원씩 예금을 하고 매월 200만 원씩 1년 적금을 한다. 그리고 둘 다 연 2%의 이자가 붙는다고 한다면 예금과 적금은 이자 소득에서 차이가 있어요. 원금은 둘 다 2,400만 원이지만 이자에서 큰 차이가 느껴지는데요. 거의 2배 정도의 이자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예금을 먼저 세금 우대 받으시고 남은 한도 내에서 적금을 세금 우대로 받으시는 게 더 효과적이죠. 저 역시 이런 방법으로 이용하고 있어요. 목돈을 넣어두고 남는 세금 우대 한도를 확인하고 또 다른 목돈이 들어올 계획이 없다면 적금을 추가적으로 세금 우대에 포함시키는 방법을 이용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새마을금고를 이용하시기 전에 미리 알아두실 부분이 있어요. 새마을금고는 은행과는 다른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은행은 스타벅스처럼 본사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점 시스템이고, 새마을금고는 본사는 있지만 각각의 개인 사장님들이 운영하는 가맹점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은행은 전 지점이 이율이 동일하지만 새마을금고는 각각의 지점별로 법인이 다르기 때문에 예금과 적금의 이율 적용 방식도 다 달라요. 그래서 지점 방문하시기 전에 여유가 되신다면 전화를 해보시거나 또는 휴대폰 컴퓨터로 해당 지점의 이율을 확인하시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핸드폰으로 새마을금고를 검색 후 상단에 새마을금고 위치 찾기를 누르신 후에요. 원하시는 지역을 누르고 금리 누르시면 자세한 이율 현황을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수시로 진행되는 이율 좋은 특판 예적금들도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사소한 거라도 조금이라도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있다면 놓치지 않고 받는 것도 돈을 모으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